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오늘은 지오릿에너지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텐데요. 자, 코스피, 코스닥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요, 플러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오늘 매도하였, 매수하였고요. 어, 코스닥은 개인만 오늘 매수하였습니다. 상승이 예, 하락, 하락 종목보다 양시장 더 많았죠? 오늘 지수 상승에 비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 개가 넘는 종목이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트를 좀 볼게요. 자, 코스피 차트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십일선 안착했습니다. 그리고 일봉에 십일선 안착했고, 다음에는 이제 예, 이 노란색 선 안착과 지지 여부가 관건이고요. 다행히 예, N자형 패턴으로 갈 것 같아서 네, 천만 다행입니다. 이렇게 다시 흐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 투바닥이 아니고 N자형으로 가서 정말 예, 제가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지 모릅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예, 코스닥도 네, 주봉에 십일선 안착했고요. 일봉도 십일선 안착. 역시 노란색 부딪히고 지금 조정을 받았죠. 역시 다음 목표는 노란색 돌파 지지입니다. 자, 오늘 거래량도 괜찮았어요. 내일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왜 거, 내일 기대가 되냐면 거래량 예쁘죠? 내일, 오늘 이제 이틀 동안 네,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숨고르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건강한 조정이었다. 근데 그 조정도 플러스 마감이었다. 엄청 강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코스피도 오늘 거래량 아주 깔끔하게 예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오릿 에너지를 보기 전에 뭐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 어, 저는 한 삼십 년 동안 매매를 좀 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동굴에서 좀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랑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조, 저희는 이제 스윙과 단기 매매를 같이 합니다. 스윙은 세 종목, 또 단기 투자 매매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단기 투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드머니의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예, 당일날 수급이 좋은 종목으로 저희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조금 특별한 날이었는데 제가 열 종목을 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열 종목을 드렸어요. 딱 열 종목 드렸는데 열 종목 모두 삼 퍼센트 이상, 어떤 분은 오 퍼센트, 어떤 분은 십 퍼센트씩 또 수익을 내신 분들이 계십니다. 뭐, 예, 수익률은 다 좀 다르겠죠. 제가 최소로 잡았을 때 오늘 열 종목이 전부 다 최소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있었다. 그럼 합하면 예, 삼십 퍼센트 정도 됐겠죠.
Unbelievable. 믿어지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안 믿으실 것 같아요. 오늘 많은 분들이 본인, 많은 대부분들이 자기들이 지금까지 주식을 몇십 년 해왔지만 오늘같이 신동철 대표같이 매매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 그 저희가 오늘 증, 그 증거로 사진도 다 같이 찍었는데요. 자, 여러분들에게 그 자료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말로만 하면 안, 안 믿, 안 믿으시겠죠? 저에게도 오늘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네. 매일 오늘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예, 저희가 기본적으로 세 종목 이상씩 예, 토탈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자, 제가 영상 자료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자, 영상 날짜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보시려면 오늘 한국증권TV, 자, 한국증권TV 여기 있죠? 오늘 날짜 십육 일 목요일입니다. 오전 방송과 오후 방송, 오후 방송 두 개로 라이브 방송에 나눠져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섹터에 들어가셔서 자, 제가 했던 오늘 방송 오전 방송과 오후 방송 보시면 정확하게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는지 증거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시간상 일단 빠르게 제가 압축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어떤 열 종목을 저희가 매매를 했냐면요. 첫 번째, 자, 제가 이렇게 어, 좀 다 매수가, 매도가가 다 나갑니다. 자, 태평양물산. 자, 자, 보세요. 자, 태평양물산입니다. 자, 오늘 자, 보세요. 자, 가격을 드리고 자, 깔끔하게 오늘 수익을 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Unbelievable. 자, 리노공업 두 번째. 자, 이게 몇 프로짜리 같으세요, 여러분들? 자, Unbelievable. 세 번째, 위지옥 스튜디오. 세 번째 드렸습니다. 자, 이 오늘 이 제목이, 영상 제목이 왜 이럴까요? 이게 제가 오전에 일곱 종목을 모두 익절하고 오후에 밥을 먹고 점심을 먹고 자, 오후 방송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후 방송 제목을 일곱 종목 모두 익절 unbelievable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후 방송 때 추가로 세 종목이 또 익절했기 때문에 토탈 오늘 열 종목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더 자세히 보시려면 자, 라이브 섹터에 가셔서 한국증권티비에서 네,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가 국순당이었습니다. 다섯 번째가 휴비츠, 여섯 번째가 대성창투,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일곱 번째가 성우하이텍, 여덟 번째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오후 방송 시작하자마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오후 방송 시작하자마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핑거, 하, 기가 막히죠? 열 번째가 대원전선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딱 열 종목 드렸어요. 백 종목 드리는 중에서 열 종목이 수익 난 게 아니고요. 열 종목 드려서 열 종목 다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 저희 방에 난리가 났겠죠? 다들 안 믿긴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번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자세한 건 여러분들 녹화 방송 한번 직접 보세요. 그리고 오늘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 오늘 진짜 전설 방송이다. 열 종목을 추천해서 모두 수익이고 열한 번 정도 수익 봤으니 얼마나 대단한 건지 믿음이 생겨 내일부터 참여할 생각이다. 자, 여러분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어떻게 제가 드리는지 먼저 그 오늘 오후 방송 첫 번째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 십육 일 목요일. 자, 오후 방송 첫 번째, 여덟 번째, 예, 수익이 나는 종목이에요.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지금 살짝 <laughs> 먹통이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 자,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돌아가지가 않네요. 왜 그럴까요? 아이고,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자, 됐다. 잠시만요. 시간을 좀 찾아볼게요. 여러분들에게 짤막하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요쯤이죠. 자, 요쯤이죠. 아이고, 이게 안 되죠. 이게 오늘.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보실래요? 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자, 의회가 네, 매수 라인이에요. 이미 지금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 이미 저희는 충분히 이 안에서 매수를 하였고요. 지금 이제 수익권이죠. 자, 이렇게 저희가, 자, 이게 여덟 번째 오늘 오후 시작하자마자 여덟 번째 종목이었어요. 여러분 믿어지, 믿어지세요? 오전 방송에 이미 일곱 종목을 저희가 익절을 하고 오후 방송 시작하자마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으로 예, 수익을 내어, 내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하이엔드 단기 투자 제이더블유 중에 한 시 오십일 분에 자, 매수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손절 라인 저희가 이렇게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 문자가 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어디까지 오늘 상승했을까요? 자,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죠? 자, 그러면 열 개, 여러분 이게 제가 이렇게 태평양부터 보여드렸는데 안 믿어지시죠? 자, 이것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첫 번째가 태평양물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제가 오늘 처음 들어, 오후 방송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또 안 믿으시길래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정리해서. 두 번째 리노공업입니다. 세 번째 위지옥 스튜디오입니다. 자, 네 번째 국순당. 오늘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이에요. 자, 오늘 방송의 오후 방송입니다. 그 다음에 휴비츠. 그 다음에 대성창투 여섯 번째 대성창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성우하이텍. 그 다음에 오후 방송 시작하자마자야. 자, 여덟 번째 주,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그 다음에 대원전, 자, 대원전선을 저희가 그때는 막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핑거까지 나갑니다. 자, 열 번째 핑거까지. 자, 핑거는 어떻게, 자, 됐을 거예요, 마무리가. 자, 보세요. 핑거는 이렇게 충분히 익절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대원전선만, 예, 익절 구간이 좀 짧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증거 자료로 더 자세하게 보시려면 한국증권TV 들어가서 라이브 코너에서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 오전 오후 방송 한번 녹화 방송 보세요, 여러분. 자, 신동철 대표입니다. 카카오에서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 코드 일일일일입니다. Unbelievable, surprise. 여러분 방송을 보셔도 믿기지 않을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이 다들 믿지 못했어요. 근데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럴 수도 있구나. 이게 가능하구나. 본인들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리는 매매기법 수익. 자, 여러분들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요. 네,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일일일입니다. 자, 그러면 지오릿에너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오릿에너지에 좋은, 예, 되게 관심 있게 보는데요. 월봉. 자, 주봉이 지금 아직 십일선 안착을 좀 해야 되는데 좀 그게 아쉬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일봉에서는 이 노란색 선 위에 있어야 되는데, 자, 노란색 선을 지지를 받다가 자, 지지를 받다가 상승했어요. 좋았어요. 자, 그런데 자, 지지를 못하고 밑으로 나-, 내려왔죠. 그리고 자, 돌파를 못하고 다시 한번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예, 어때요? 단기적으로는 십일선 라인 위에 에너지를 좀 모으고 있어요. 지오릿 에너지 이름처럼 지금 이 십일선에서 이 노란색 라인 밑에 있지만 십일선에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근데 거래량 여러분들 제가 지오릿 에너지 보면서 항상 거래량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거래량 보시면 엄청난 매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빵, 빵, 빵 터질지 몰라요. 이 전고점 그냥 한 삼, 사일 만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이 지금 이 조정의 하락구는 엄청나게 길지만 이렇게 급등은 자, 일주일 만에 전고점을 넘어갈 수 있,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근데 지금 이 거래량을 보면 엄청난 매집이 일어나는 그 형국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오릿 에너지 지금 이슈도 좋아요. 뉴스도 좋고 미래 가치도 충분합니다. 근데 아직 수급이 안 붙었어요. 자, 수급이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여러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노란색 돌파 지지 확인하시면 좋아요. 일단 지금은 단기적으로 괜찮아요. 십일선 안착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 한번, 예, 위에 한번 부딪히고 조정 다시 주고 있죠. 다음에 돌파 지지 여부 꼭 확인하시고요. 새롭게 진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자, 노란색 돌파하고 지지, 자, 노란색을 돌파하고 지지 확인하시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겁니다. 자, 근데 저는 이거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그냥 바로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매집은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몰라요, 지금. 자, 여러분들 지오릿 에너지 희망을 가지시고요. 또 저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일일일입니다. 자, 여러분 눈으로 직접 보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오늘 날짜죠? 예, 직접 녹화 방송 보시려면 오전 오후 두 개 있으니까 직접 눈으로 또 여러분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 행운이 지금 눈앞에 있어요. 한번 문을 두들겨 보십시오. 자, 지금까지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신동철 대표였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